하나, 둘. 하나, 둘. 위에도 봐주세요. 하나, 둘. 오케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델분과 함께 바르셀로나에서 밖에서 프로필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원래 제가 바르셀로나에서 뭐 사그라다 파밀리아 앞이나 아니면 랜드마크 앞에서 보통 주로 사진을 찍는데, 이번에는 인물에 초점을 맞추고 개인의 원하는 걸 약간 초점을 맞춰가지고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만나가지고 어떻게 찍으면 좋을지, 그리고 뭐 어떤 사진을 원하시는지 이런 거 한번 들어보고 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바르셀로나에 살고 있는 브이로그도 가끔씩 올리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김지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번에 저희 타파스 먹을 때 같이 옆에 있었어가지고 그때 처음 뵙고, 지금 이제 두 번째로 <laughs> 만나가지고 그 저번에 먹었을 때도 저희가 잠깐 얘기를 했었거든요.
<laughs>
혹시 뭐 원하시는 컨셉이나 뭐 생각하시는 사진 같은 거 있으면은 뭐 폰에 있으면은 보여주셔도 좋고.
컨셉? 아니, 제가 항상 보고 있는 인스타그램 유명한 인플루언서가 있거든요.
맞아 맞아. 아, 네네네. 와, 완전 대형 인플루언서네요.
약간 이분 감성을 아주 좋아합니다.
좋은데요.
이 사람이 원래 독일 인플루언서인데 바르셀로나 한 달 살기를 하고 갔거든요.
네네.
이 사람만 따라 찍어도 반은 간다.
<laughs> 이거 사실 뭐 저도 중요한데 약간 이런 식으로 느낌 가능하신지.
아, 이런 식으로. 전 완전 가능하죠.
<laughs> 아, 진짜?
전 밥 먹고 사진만 찍기 때문에. <laughs> 사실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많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뭔가 바르셀로나 하면 딱 사그라다 파밀리아 이렇게 찍고 촬영하고 그런 느낌도, 랜드마크 앞에서 나 왔어 여기 느낌도 좋은데 여기 어디지? 근데 장난 아니네? 살짝 이런 느낌
그런 뭐 바 가다가 뭐 또 그냥 길가가 이쁘면 길에서 찍어도 되고, 그냥 뭐 이분 보니까 그냥 뭐 가다가 그냥 찍고, 그냥 뭐 길에 의자에 앉아서 찍고, 막 횡단보도에서 찍고 하는 거 보니까 뭐 그런 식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있으면 또. 아, 네.
또 장소 가기 전에 그냥 뭐 꽃이나 뭐 이런 거 하나 사서 가도 좋을 것 같거든요.
아, 네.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저희 람블라 가가지고 람블라 거리에 꽃 파는 집이 있어가지고 뭐 하나 사서 바로 이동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일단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가보시죠.
좋습니다.
저희 소품 사러 여기 좀 쇼핑 거리에 왔거든요. 근데 소품 사기 전에 의상도 한번 저희 그 사진 컨셉대로 입고 촬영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쁜 옷이 있다면은 한번 사서 촬영해보는 걸로 할게요.
여기 있다. 이거를 사면 될 것 같아요. 귀찮은데 위에 것도 그냥 여기서
뭐 그러셔도 돼요.
저거 약간 체리 저런 것도 괜찮아. 근데
나쁘진 않은데?
괜찮아요?
네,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럼 이거는 한번 입어볼게요. 한번 입어봐야 돼요.
네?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가시죠. 여기서 바로 그 저기 봐뒀던 바 있는 쪽으로 가고 어디만 보여주세요.
네네.
오.
이거 괜찮지 않아요? 이거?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쵸?
네.
오히려 나쁘지가 않았어요.
이거
얘가 제일 꽃 상태가 좋은.
하나 하실까요? 해도 돼요.
둘 중에 뭘로 할까요?
그 잡은 거 괜찮은 것 같은데.
잡은 거요? 네, 저도 잡은 게 괜찮아.
네네. 괜찮은데요? 잘 어울리는데?
나쁘지가 않다, 전혀.
그냥 길 가다 찍어도 되겠는데요, 이 정도는? 그냥 가다가도 이 정도면 지금 완성이라 <laughs> 그냥 가다가 길거리에 이쁘면 찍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냥 그대로 멈추고 카메라 한번 봐주시고 하나, 확대해서 한번 하나, 둘. 아니, 색 자체 이런.
좋은데요? 아, 이거 안 된다.
이거는 안 되고 이거 차라리 색깔 있는 거?
파란 색깔도 이거 괜찮아.
이거요? 네, 선체스고 이거
제 생각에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누구시죠?
이제 바로 가시죠. 등허리 조금 펴주고 다리 올려볼까요? 양발 다? 등허리 핀 상태에서 배랑 허벅지랑 좀 가까워진다. 조금 이렇게 등 올라오게. 거기서 카메라 한번 봐주고. 좋아요. 거기서 하나, 둘, 셋. 약간 방금처럼 약간 어깨랑 이렇게 살짝 틀어가지고 하나, 둘. 다시 한 번 더 카메라 볼게요. 그대로 서주기 한번. 야래를 한번 하세요. 하나, 둘. 오케이. 왼손으로 약간 하면 돼요. 하나. 그냥 거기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다시 한번 이렇게 어깨 살짝 저한테 더 와주고 거기서 카메라 다시 어깨만 이렇게 거기서 카메라 한번 봐주고 좋아요. 다시 그대로 시선 약간 꽃으로.
Tu le crois ça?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 잠깐만 한 번 더 꽃 봐주고 약간 다리 이번에 조금 펴주면서 좋아요. 카메라 한번 봤다가 그냥 거기서 이렇게 한번 위에서부터 천천히 한번 내려와 볼까요? 봤다가 다시 봤다가 다시 이렇게 한번 봤다가 하면서
Really?
그냥 내려오면서 카메라 한번 봐주고.
갈까요? 이렇게 한번 써가지고 이렇게 하나 찍었어요.
네, 가요, 가요. 네. 일단 어떻게 나오는지 대충 알겠어요.
네, 그렇죠. 그 인플루언서 분 신호등 밑에 좋아하더라고요. 거기 한번 거기 올라가서 서볼까요? 엉덩이 살짝 기대볼까요? 거기서 머리만 정리 한번 해주고 엉덩이 살짝 기대는데 등을 살짝 빼주시고 그대로 카메라 봐주고 하나 둘 상체 저쪽 보는데 그렇게만 그대로 카메라 한번 봐주고요. 그대로 한 번 더, 한 번 더 할게요. 하나 둘 약간 이런 느낌? 그대로 살짝 이렇게 하면서 아래 봐주고 저기 딱 가운데 선쯤에 딱 서면 될 것 같아요. 가시죠. 거기서 그대로 약간 요렇게 거는 느낌만 요렇게 주세요. 계속 발 왔다 갔다 하고 그대로 살짝 아래도 봤다가 좋아요. 이렇게까지만. 사이 저기 벽에 한번 기대 보실래요? 팔에 여기 머리 조금만 없애주세요. 그냥 다 이렇게. 거기서 그대로 하나 하나 둘 엉덩이만 살짝 기대고 약간 등 기대지 말고 살짝 살짝 나오는 거. 오케이, 그렇게까지. 거기서 한번 이렇게 보면서 한번 웃어주게 한번 카메라 한번 봐주고 꽃 그대로 들어 올려서 턱 아래까지 쭉 들어 올리세요. 카메라 봐주고 하나 둘 오케이. 가시죠. 처음에
아, 이거 괜찮은데, 여기.
나도 뭐 계속 걸어가지고 가시죠.
Eva, hello. We have the best vermouth.
Ah, it's yours. Photographer for wedding.
Ah, okay.
I like yeah, for wedding.
<laughs> These are from Barcelona. Beautiful.
Thank you. 다 걸리고 좋은데요, 여기 뒤에 거도 다 걸리고. 맥주 한번 봐주고 살짝 옆에 멀리 한번 봐주고 조금 맥주 내려서 입술까지 보이게 카메라에 이렇게 거기서 깨르리 하면 조금만 더 내려요. 오케이, 거기서 약간 목에서 어깨랑 목에서 좀 길어지게. 오케이, 거기서 하나 둘 엉덩이가 약간 이렇게 기대, 약간 여기 약간 기대면 돼요. 그렇게. 거기서 근데 등은 조금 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그렇게. 거기서 하나 둘 그대로 좀 더 있어 볼까요? 거기서 살짝 갔어요. 애매하고.
아, 그러면 다리를 좀 내려서 다리가 안 보이게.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다리 안 보여요 지금. 그대로 하나 둘 그대로 하나 둘 오케이, 좋아요. 그렇게까지만.
살짝 아래도 봤다가 그 머리 한번 하는데 시선 약간 아래도 살짝 봐서 봤다가 살짝 위에도 봐주고 하면서 고개를 한번 돌려볼까요? 살짝 위에도 턱 들어 살짝 위에도 봐주고 살짝 아래 다시 봤다가 그대로 카메라 손 그대로 하면서 카메라 볼 거예요. 아, 이 할아버지 약간 턱 들어 가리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앞에 한번 약간 네 그렇게 봤다가 약간 이번에는 맥주 한번 그냥 살짝 마셔볼까요? 살짝 마셔보고 오케이. 살짝 저기 길가에 차 다니나 안 다니나 한번 봐주고 약간 이번에는 살짝 이렇게 가슴 살짝 앞으로 나온다는 느낌으로 조금 펴볼까요? 그대로 카메라도 한번 다시 봐주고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괜찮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훨씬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조금만 들어가지고 옆에 한번 보고 하나 둘. 조금만 몸이 조금 앞으로 오세요. 그래서 슈즈 좀 가리게. 그냥 몸 전반적으로 조금만 내 거기. 그리고 하나 둘. 맥주를 차라리 여기 배치하고 약간 몸으로 좀 붙일게요. 애매하게 걸려서. 오케이, 거기서 하나 둘. 그렇죠. 고개 조금 저한테 더 돌릴게요. 오케이. 너무 많이 갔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덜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갔어요?
그 정도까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둘 웃어주고 하나 둘. 한 번 다시 하나 둘. 네, 여기에서 요새 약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렇게까지 찍을게요. 아유, 모델이 좋으니 할 말이 없네요.
작가가 좋아가지고.
아, 여기는
와, 아니 근데 색감이 진짜 대박.
사기죠.
네.
카메라 사기입니다.
오. 아, 이거 저 모델 프로필에 쓸게요, 저 이거. <laughs> 네, 저도 약간 사진은 찍어주는 사람 많이 타잖아요. 근데 딱 예쁜 모습을 캐치해서 많이 찍어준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들이 엄청 저 세심했어요, 엄청. 그래서 아주 좋아요. 약간 한 번은 이런 거를 꼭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는데 제일 좋은 거는 약간 구도와 이 빈티지의 감성이 아주 이 바와 잘 맞았다고 생각해요. 아주 만족했어요. 저만 잘 나오면 됐을 텐데 말이죠.
<laughs> 너무 잘 나와가지고.
네, 저희 처음에 계획했던 대로 바르셀로나 길부터 해서 여기 바까지 엄청 좀 랜드마크가 아닌 그냥 길거리의 모습들을 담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평소에 찍는 사진이랑 다른 사진들, 그리고 모델도 워낙 너무 예쁘고 잘하시고 해서 좋은 사진 많이 나온 것 같고, 혹시 뭐 제가 당장 이렇게 촬영을 하지 않지만 촬영 다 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아래 링크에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diós.
아데오.